어, 나, 나, 우리 나도 저렇게 했어. 나도 저렇게 했어. 네, 어, 뭐야. 어, <웃음> <웃음> 어이. 어, 어, 어. 어디? <laughs> 야, 들겨! <웃음> 들겨! <웃음> 들겨! <웃음> 들겨! 뭐지? <오>, 어, 나이스. <웃음> 들겨! <웃음> 들겨! 어, 오이C 씹. 어, 씹. 누구야? 아, 어, 충선. 아. 이게 뭐죠? 필요한데? 어 막, 망치 좀, 는데 어, 망, 치좀 알지 않았을랬지됐지 <laughs> <슬래치. 웃음> 오. 슬지 <슬래치>, 망치. <laughs> 오, 오. 망치 난 저거 <laughs> 아, 오. 오! 오! 오오! 니, <laughs> <이>, 오, 쨍! <laughs> 티나요? 자, 점프! 점프하면서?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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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뭐야, 핑키어. 오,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어, 지금, 지금. 심리, 오와! 어 심리전 무서 심리전 무서 <laughs> 심리전 무서 <벗어. 웃음> 아니 팀킬했어. 뭐야? 아니, 매버릭이 팀킬했다니까요. 아, 어이가 없네.